신병으로 16년간 누워 지냈습니다. 인간은 자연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자연의 원기가 건강을 만듭니다. 이분은 왜 16년간을 누워 계셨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이 이름이 장씨입니다. 장여사의 남편이 서울대 공과대 출신이고 집안이 부유하였지만 나이 40에 갑자기 누워 지냈습니다. 16년을 병원, 한의원, 민간요법, 종교행위 등 안 해본 것 없이 다 하는 과정에 많은 재산을 잃었고 삶을 포기하며 누워 지냈습니다. 친척 중에 전문의가 5명이 있어도 병원에서 낫지 못하는 이유는 몸의 신병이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자유롭게 걸어다니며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16년간을 누워 있었습니다. 참으로 끔찍하죠. 16년간. 그것도 알 수 없는 고통으로. 알 수 없는 고통은 신병입니다. 16년간을 누워 있었는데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자, 이분의 쓴 글을 기반으로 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나는 심한 두통과 현기증으로 병원에 갔지만 의학이 첨단이라는 이 시대에 나에겐 병명조차 찾을 수 없었다. 대한민국에서 그 유명하다는 S대학 종합병원과 여러 종합병원에서 항상 똑같은 대답이었다. 아무 병도 없습니다. 내 가까운 친척 중에 5명의 전문 의사들이 노력해도 차도가 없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보았지만 전부 허사였다. 이젠 죽어야겠다고 정말 죽고 싶었다. 나를 정리하고 편안해지고 싶었다. 육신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어느 날인가 남편과 잘 알고 지내는 분께서 경기도 양평에 생활실체 수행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는 환자가 가야만 한다고 하셨다. 그 소식을 알려주신 분은 교직에서 정년 퇴직을 하신 분이기에 믿음이 갔지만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 봤기에 무슨 소용이 있을까 불신한 것도 사실이었다.
그곳까지 가는 것도 문제였고 움직이는 것이 정말 두려웠다. 무슨 병이든 건강을 만든다는 그분의 말씀에 남편은 가기를 원했고 나도 동의하여 앰뷸런스를 예약하고 짐을 챙겼다. 양평 와서 10일째 되는 날 기광께서 제 방에 오셔서 장여사 머리와 몸속에 신들이 9놈이 들어 자리 잡고 병을 주어 죽임으로 그것들을 퇴치시켜야 되는데 하겠는가 하셔서 제가 처리 좀 해주십시오라고 말했다. 죽은 친정 할머니와 처녀 때 죽은 친정 언니, 7세 때 죽은 남동생, 믿었던 종교의 신, 보살신, 칠성, 대감, 고사놈, 젊은 처녀 등 전생의 나쁜 운명과 모든 조상의 고를 끊고 전생죄와 인생을 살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 전부 소멸시키고 몸속에 죽은 것들의 미명을 전부 소멸시키며 모든 독을 소멸시켰습니다. 이 신이 원인이라는 것을 당사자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신병이 참 힘든 것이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이 들어올 때 얘기하고 나갈 때 얘기하고 또 누워있을 때 이 신인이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본인은 무슨 신인지 어떠한 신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너무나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이게 신병입니다. 신병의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기광께서 자연의 기로 9개의 악신을 전부 소멸시키며 모든 독을 소멸시켜 주셨습니다. 기광께서 신을 소멸시키며 몸 전체가 완전히 죽은 생태 기능을 자연의 기로 살려주셨습니다. 11일째 기광께서 아침 일찍 저에게 와서 죽는 병을 준 몹쓸 신 전부 뗐고 굳었던 몸의 기능을 매일 자연의 기를 주면서 살렸으므로 앉아보자며 몸을 일으키는데 16년의 긴 세월 동안 굳었던 몸이라 뻣뻣하여 다리가 미끄러짐으로 간신히 앉았습니다. 4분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 즉 4분 정도 앉아 있었겠죠. 나를 다시 자리에 눕혔고 눈으로 보이는 천정은 빙빙 돌고 호흡은 거칠어지며 손끝에서부터 저리는 증상이 왔다. 16년 만에 앉았다는 기쁨의 눈물이 펑펑 쏟아졌고 눈물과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이 북받쳤다.
12일째 되는 날 기광께서 서울로 출타하시는 날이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시계를 옆에 놓고 가쁜 호흡을 했다. 다른 사람 도움 없이 혼자서 일어나 보려고 시도를 한 것이었고 한 번 쓰러지고 두 번째 쓰러지고 세 번째 나는 일어나서 앉을 수가 있었다. 앉을 수 있다는 기쁨에 눈물이 났다. 그로부터 30일이 되는 날 앉아서 식사를 해보라고 하셨다. 서툴지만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앉아서 밥을 먹기 시작했고 조금씩 진기하게도 몸이 달라지고 있었고 앉아있는 시간도 조금씩 늘어나고 43일째 되는 날 몇 번 시도 끝에 일어나게 되었으며 일어서서 보니 창문을 통해 소나무들이 보였고 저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 정말 다른 세상을 보는 것 같았다. 다음 날 기광께서 재활 보행기를 들고 들어오셨고 그 보행기를 잡고 일어나서 앞으로 밀면서 한 발 한 발 걷기 시작했으며 기광께서 등을 잡아주시고 보행기를 잡아주셔서 강당을 한 바퀴 돌아 방에 들어와서 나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소리내어 울었다. 16년 만에 처음 걸었기 때문에 많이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저도 이분은 봤어요. 그리고 지금 건강히 걸어다닙니다. 사회생활 하고요. 얼마 후 기광께서 이제는 내가 도와주지 않아도 스스로 생활실체 수양을 하면서 운동만 착실히 하면 된다고 하셨다. 지금은 집에 돌아와 고정 자전거 페달을 밟는 운동으로 근육을 풀어주며 직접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보고 머리 감고 세수도 하고 있답니다. 이 글로 인해서 신병으로 불안에 떨고 병마에 시달리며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용기를 잃지 마시고 몸이 아픈 분들께 당부드립니다. 본인의 조카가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걸어다니는 것을 보고 기적이라 하며 반가워했고 기광을 찾아뵙고 인사를 했으며 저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라 했습니다. 지금은 매일 스스로 생활해서 쓰레기를 줍고 건강한 생활을 하는 실체 수양을 하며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분은 신이 병을 준 것이므로 원인이 신이므로 병원에서도 왜 아픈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신이 준 병을 신병이라 합니다. 이분의 신은 조상신과 믿었던 신이 원인이었습니다. 자연의 원기로 신을 떼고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기광은 자연의 원기를 활용합니다. 자연 보존하면서 자연의 원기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기광의 뜻은 모든 인간이 신의 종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연에서 태어났기에 자연의 길을 회복하면 어떤 병에서든 건강해집니다. 궁금한 것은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